교육 문제는 사실은 답이 없습니다. 예, 답이 없는데, 근데 저는 그걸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요즘 계속 이제 강조를 하는 겁니다만, 지금 교육 문제를 둘러싼 다양한 갈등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대입 제도를 가지고 갈등이 있어요. 수시를 늘려야 된다. 아니다, 정시를 늘려야 된다. 뭐 학종은 없애야 된다. 막 온갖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얼마 전에 읽은 책, 글 중에 유발 하라리가 쓴 글이 제가 참 인상 깊게 본 글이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나와요. 지금 태어난 아이들이 2018년, 19년, 20년에 태어난 아이들이 2050년 되면 30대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2050년에 30대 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러면 이 아이들은 그럼 어떤 세상을 살게 될까? 그래서 그 하라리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1400년대 중국으로 돌아갔을 때 그 중국에서의 30년 뒤는 나는 그냥 여기서 어디 예를 들면 무슨 절강성이다. 절강성에서 어떤 시골에서 농사 짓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 농사밖에 더 짓겠어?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마찬가지죠. 우리나라에 1960년대에 태어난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시골에서 태어나가지고 그 태어나서 뭐 도회지로 이사 나오고 저 도시의 변두리에 살았습니다만 내가 인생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내가 가졌던 그 경험 그 이상을 뛰어넘어서 고민을 별로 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에 태어난 아이들은 2050년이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하더라도 상상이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이미? 근데 과거에는 1960년대, 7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20년, 30년 뒤를 우리가 상상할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상상이 안 됩니다. 그럼 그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인 거예요, 2050년은. 그럼 그 아이들이 2050년을 살아가기 위한 준비를 시켜주는 게 교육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모든 교육적인 논쟁을 할 때는 지금 당장의 수시냐 정시냐 뭐 전교조냐 교총이냐 이런 이념적인 논쟁과 갈등을 할 것이 아니고 2050년에 살아갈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교육을 시켜줄 것인가의 관점을 가지고 저는 고민을 해야 된다고 보는 거고, 그렇게 해야 제가 보기에는 이념적인 갈등이나 또 계층적 갈등이나 지역적 갈등들이 저는 정리가 될 거라고 봐요. 그러지 않으면 예를 들면 정시 확대를 주장하는 주장과 수시 확대를 주장하는 주장은 제가 그 여론조사를 해봐서 알지만 실제로는 묘한 지역적 이해관계가 다 얽혀 있는 겁니다. 강남과 특목고는 정시 확대를 무조건 선호하게 돼 있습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수능 하나 가지고 한 방에 해결하면 되는데. 그런데 시골로 갈수록 정시만 가지고는 대학 가기가 점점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수시나 이런 학종 같은 걸 통해서라도 대학을 갈 수 있는 문을 열어달라는 게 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묘하게 사실은 그런 갈등 구조가 있습니다. 이거를 숨겨둔 상태에서 수시냐 정시냐 공정성 가지고 논쟁을 하고 있지만 저는 사실 비겁한 논쟁이에요. 정확히 얘기하면 이해관계 차이입니다. 그런데 현실에서 이해관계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따질 게 아니고 2050년에 살아갈 아이들의 미래를 보면서 저는 논쟁을 오히려 했으면 좋겠다. 그게 이제 제 생각이고, 그렇게 열심히 떠들고 다닙니다만 별로 설득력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